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 주의 주요 소식들 모아왔습니다. 이월을 여는 마포티비 위클리 뉴스 시작합니다. 지난 이십사일에는 마포구 상암동 신규 소각장 설치와 관련해 기자회견이 열렸는데요. 소각장을 추가로 설치하는 것에 대한 반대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번 기자회견을 통해 마포구와 구민들의 간곡한 의견이 명확하게 전달됐길 바랍니다. 지난 이십육일에는 신수동의 수도관이 파열돼 물이 역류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즉시 마포구와 유관기관들이 발벗고 나서 신속한 조치가 이루어졌는데요. 수중 펌프를 설치하고 이재민을 이동 조치해 피해 상황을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마포구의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위한 주민참여 효도밥상에 계속해서 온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번엔 대한전문건설협회 서울특별시회와 신수동 주민자치위원회 그리고 종로학원 임성호 대표이사의 후원금 기탁식이 있었는데요. 아름다운 나눔 감사합니다. 마포구 보건소가 스마트폰 모바일 앱을 통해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건강 정보와 온라인 상담, 그리고 스마트워치를 통한 운동 모니터링까지 지원되는데요. 모바일 헬스케어를 통해 여러분의 건강 스마트하게 관리해보세요. 마포구의 사립유치원 원장님들과 원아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 마포 인재육성장학재단과 따뜻한 겨울나기에 사랑의 성금을 기탁했는데요. 아이들의 고사리 같은 작은 손을 통해 팔백사십여만 원이 모여 커다란 온정을 전했습니다. 대한민국 재향군인회는 국군 출신 재향군인의 친목을 도모하고 국가 발전과 사회 공익에 이바지하기 위해 설립되는데요. 이번에 마포구 재향군인회에서 주민참여 효도밥상의 후원금을 기탁했습니다. 올해도 아름다운 나눔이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중소상공인에게 배움의 장을 열기 위해 마포구 상공회에서 이월 무료 실무교육을 진행합니다. 필수 노동법부터 인사노무, 엑셀 데이터 활용까지 배울 수 있는데요. 선착순으로 마감되는 강의도 있으니 서둘러 신청하세요. 면접은 항상 떨리고 긴장되기 마련인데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면접과 취업을 위해 마포구에서 무료로 정장을 대여해드리고 있다는 사실. 마포구에 거주하는 청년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이번에 상암동에 마포 상암 스마트 도서관이 개관했습니다. 올해 일월 이십사일까지 시범 운영을 거치고 드디어 정식으로 문을 열었는데요. 누구든지 이십사 시간 언제나 책과 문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마포합정 본정형외과에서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캠페인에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된 꾸준한 후원은 이번해에도 계속됐는데요. 덕분에 이웃들에게 따뜻한 도움의 손길이 전해졌습니다. 이렇게 한 주간의 주요 소식들 모두 살펴봤습니다. 마포구의 다양한 이야기 잘 들어보셨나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알찬 위클리 뉴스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